안녕하세요. 코람데오 청년 이정은입니다. 코람데오와 함께한 지 벌써 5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람데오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마음들을 나누고 함께 더 나아가길 원하는 마음으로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코람데오에 오기 전에 본가에 있는 교회에서만 20년 정도 속해 있었습니다. 대학교에 와서도 고등부 교사의 직분을 맡고 있어서 매주 본가에 내려갔다 올라왔다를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본가에서 다녔던 교회의 분위기는 저보다 언니 오빠들도 고등부를 졸업하고도 지역을 떠나도 매주 하나씩 부서의 직분을 맡아서 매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분위기였고, 그래서인지 저도 제 의지로 처음에 시작했다기보다는 분위기에 이끌려서 시작했던 것이 한 5, 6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속에서 고등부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았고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작년부터 뭔가 하나님이 나를 향한 부르심을 뭘까라고 고민을 하고 찾게 되면서 제가 교회 학교 봉사를 하는 것에 대한 의문도 또 같이 들었습니다. 반을 맡아서 또 아이들과 함께 한다는 것이 즐겁고 좋았지만 힘든 것도 많았고 또 무엇보다 교사라는 직분이 제게 버겁고 잘하지 못하는 분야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에 뭔가 타의로 시작한 것이 여전히 타인에 의해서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맞는 직분을 주신 직분들이 있는데 나는 교사라는 부르심보다는 다른 어떠한 내게도 허락하신 다른 교회 안에서의 부르심이 있는 것 같았고 그것을 찾아서 온전히 섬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무엇보다 제가 다녔던 교회는 방언과 은사들에 대한 것들이 많이 확장되고 열려있지 않았었고 함께 기도하고 그것들을 나누는 것이 많이 조심스럽고 어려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사실 저도 그 교회에서 오래 있었으니 방언과 은사에 대해서 낯설고 알지 못하고 또 거부하는 사람이었고 그때 제가 지금 코람데오에 왔다면 굉장히 낯설어 했을 것 같아요. 그런 제가 바뀌게 된 이유는 대학교에 와서 과 기도 모임 공동체를 만나게 된 것이 전환점이 되었는데 감사하게도 저희 과 교수님께서 저희의 모임 가운데 리더와 또 멘토로 지금까지도 섬겨주시고 그 공동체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와 모임을 그 모임을 통해서 제 기도가 확장됨을 또 경험하고 말씀과 기도가 삶에 세워지면서 은사와 방언을 사모하게 되었고 또 함께할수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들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변화가 오면서 제 삶에서는 교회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함께 믿지만 서로 다른 것을 보고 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온전히 내가 속할 수 있는 새로운 교회 공동체를 찾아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작년을 마지막으로 교사를 그만두기로 했고 작년 11월부터 교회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코람데오 교회를 알고 있었는데 마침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시즌에 우연히 들어간 유튜브에서 밥수르기 목사님의 말씀 강의 첫날이 시작되는 날이었고 그것이 은혜의 시간으로 이어져서 저도 3일간 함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교회에 대해 궁금해서 찾아보니 마침 인천 송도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그때 뭔가 내가 가야 할 교회인가라는 사인이 들면서 주님께 여쭙고 기도하면서 확실한 사인을 요청했어요. 그때 그러고 얼마 안 지나서 친한 친구가 갑자기 이 찬양 좋다 하면서 저한테 찬양을 추천해줬는데 마침 코람데오가 올려주신 그런 그 영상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한 번도 저한테 외국 찬양을 이렇게 소개해주고 알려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찬양만 딱 보내준 게 코람데오 교회여서 저는 이것을 확증으로 받았고 그 후 2022년을 기다리면서 코람데오 교회와 온라인으로 함께 했습니다. 사실 송구영신 예배도 온라인으로 들어서 저도 함께 취했습니다. 2022년을 새롭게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제게 담대히 나아갈 것에 대해 말씀하셨고 그때 제가 하나님의 때를 아는 지혜를 받아서 내게 허락하신 부르심을 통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에 대해 기도하면서 2022년을 준비했는데 하나님께서 코람데오 교회에게도 개인과 가정 또 교회를 향한 부르심을 성취해 장막터를 넓힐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 동일하다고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처음 오프라인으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첫날 저는 온전한 나의 모습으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가장 기뻤고 예배 가운데 뭔가 저희 교회의 천사의 큰 날개가 뭔가 교회 천장을 덮고 있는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시면서 정말 이 예배가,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에 완전히 사로잡혔음을 느꼈고 그래서인지 뭔가 저한테는 가장 큰 첫 예배가 되게 큰 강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교회와 함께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교회가 정말 나 자체고 나의 가족임을 느낍니다. 그동안 부서별로 드려왔던 예전 교회 예배와는 다르게 처음으로 온 세대가 연합하여서 매주 드리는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정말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 같고 저희 가정에도 세워졌음 했던 가정 예배의 소망을 더 갖게 해주시고 또 코람데오에서 풀어주시는 것 같아서 이 시간이 소중하고 귀했습니다. 또 예배와 기도 가운데 각자에게 주시는 것을 각자만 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어 교회와 가정, 나라의 차원으로 풀어갈 그것을 풀어 모두가 함께 취할 수 있다는 것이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 사실 그동안 제 신앙은 뭔가 나의 유익과 나를 위했던 이기적인 신앙이었는데 공동체의 유익으로 이것들이 바뀌었고 또 우리의 유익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이루어질 것을 함께 소망하며 우리가 한 끈으로 묶여갈 수 있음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함께 삶을 나누고 정말 진심으로 격려하며 기도해 줄 수 있는 든든한 공동체가 생겼음에 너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를 빛으로 부르셨다는 부르심을 찾게 되면서 이 부르심이 세상을 비출 것이지만 특별히 저는 공간을 비추길 원해서 공간 디자이너에 대한 비전과 꿈을 품고 있습니다. 뭔가 나 자체가 빛이 되어 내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그 공간 가운데 풀어내서 그 공간에서의 회복과 치유와 주님이 주시는 마음들을 기도하며 정말 그 공간 가운데 풀어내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는데, 코람데오 공동체에 오게 되면서 이 부르심이 더 확실해졌고 나의 믿음이 곧 우리의 믿음이라는 목사님의 말씀처럼 교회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훈련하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나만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 부르심을 뭔가 교회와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실 것이라는 마음을 주셨고, 반대로 여러분의 부르심을 우리 코람데오를 통해 이루실 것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지금 보기엔 뭔가 아주 작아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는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하늘의 것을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코람데오 안에서 함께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